네. 여러분, 뭐 기분 나쁜 일 없으시죠? 네. 아까 제가 이제 사백삼십 장 찬송할 때 우리 성도님들 표정을 봤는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뭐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 표정은 너무 막 가기 싫은 길을 가는 것처럼 <laughs> 어두우셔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밝게 웃으면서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인간의 죄는 점점 더 심해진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바벨탑 사건에 이르러서는 인간들이 하나님의 권위에 정면 도전을 하는 모습을 봤죠. 홍수 심판이 끝났는데 그 이후에도 또다시 죄가 이렇게 가득한 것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과연 이런 인간에게 소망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가운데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이제 아브라함이죠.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바벨탑을 세운 내용을 십일 장 앞에 나온 내용을 봤다면 이제 십일 장 중반 후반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미 앞에 노아의 세 아들들에 대한 족보가 나왔는데 다시 이제 중반부에 보면 셈의 족보가 한 번 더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셈의 족보에서, 이 족보에서 믿음의 사람이 나온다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죄가 가득한 이 암울한 세상 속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속에서도 이루어 가시는 구원, 그 소망, 그 기쁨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데라의 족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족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를 보니까 셈의 후손입니다. 원래 이름은 아브람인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불러주셨어요. 바꿨습니다. 데라는 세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브람, 나홀, 하란. 족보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 중에서 하란은 일찍 죽었습니다. 데라의 가족들은 갈대아인의 우르, 갈대아 우르에 살았는데 갈대아 우르는 당시에 아주 문화적으로 발달한 지역이었습니다. 지금의 이제 이라크, 이라크의 남쪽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정치와 경제가 활발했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중심으로 모여 살았던 지역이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자, 이렇게 데라 가족의 족보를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정보를 얻게 되는데요. 이 족보에서 아주 독특한 면을, 독특한 부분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구 절하고 삼십구 절, 삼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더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아멘.
아멘.
자, 아브라함과 나홀이, 하란은 죽었으니까 결혼을 했는데 아브라함의 아내는 사래였고 그다음에 나홀은 밀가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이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점이 여러분 아주 독특한 점이라는 거죠. 지금 무슨 이야기입니까? 족보예요, 족보. 족보인데 족보에 아이를 낳지 못한 사래 이름이 들어가고 아이를 낳지 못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만 이상한 건가요? 네, 족보잖아요, 족보. 여러분 세상에 이런 족보가 어디 있습니까? 누구누구 이름 딱 쓰고 자녀를 낳지 못함, 이런 족보 여러분 있으면 좀 찾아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아주 희한한 일입니다. 오직 성경만이 이런 희한한 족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왜 족보에 이런 이야기를 써 넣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짧은 족보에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족보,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의 족보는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써 넣었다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사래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임신할 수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족보를 이어가신다는 거예요. 사래는 아브라함의 족보를 이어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스스로 도저히 그런 밝은 미래를 밝혀나갈 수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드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뒤에 보겠지만, 아니 뭐 뒤에 안 봐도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사래는 나이가 들었습니다. 도저히 임신할 수 있는 몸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누구요? 자녀 누구요? 에, 이삭. 예, 예, 한숨이 나올 뻔. 너무 어려운 질문에 한숨이 나올 뻔했습니다. 이삭, 이삭을 낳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 마태복음을 보면서 이렇게 족보를 쭉 살펴봤는데 이 예수님의 족보에서도 도저히 족보 이름 될 수, 이름이 기록될 수 없는 사람, 여성들의 이름이 다섯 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외우기 쉽게 외웠다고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섯 명이 누구예요? 다라마바 룻. 네. 다라마바 사가 아니라 다라마바 룻. 네. 다 누구예요? 다말. 네. 시아버지를 통해서 그 자녀를 낳았죠. 대가 이어졌습니다. 라합 누구예요? 여리고성의 창녀였습니다. 기생이었어요. 근데 유대인 나로 들어와서 자녀를 낳고 다윗왕의 손주가 됐잖아요. 다라마, 마리아, 네. 예수님의 어머니, 결혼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했어요. 다라마바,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 예, 다윗이 간음을 통해서 아내가 되었고 그 사이에서 자녀가 나온 게 누굽니까? 솔로몬입니다. 대가 이어졌죠. 룻, 원래 모압 여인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유대인이 되어서 남, 남편과 나오미의 남편과 아들들이 다 죽었잖아요. 대를 어떻게 이어요? 근데 유대인이 되어서 대를 잇게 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다섯 명의 여인들의 족보를 보니까 다 문제가 있어요. 다 문제가 있습니다. 아마 유대인이었으면 그런 마태복음에 나온 족보는 좀 이 다섯 명을 뺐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아이고 저런 걸 굳이 넣어놨어 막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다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간들이 어떻게 대를 이을 수 없는 그런 상태 속에서 하나님이 특별한 방식으로 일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혈통이 이어질 수 없었던 불가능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메시아, 예수님의 족보가 완성될 수 있었겠습니까? 인간으로는 안 됩니다. 못해요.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런 말도 안 되는 특별한 방식으로 완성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할 수 없는 것은 하나, 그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겸손하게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를 낳지 못했던 사래와 같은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면 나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능력도 없고, 또 우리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는 내가 나이도 들었고 힘도 없어서 젊을 때처럼 뭐 할 수 있는 일이 없, 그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밖에 없다고 하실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능히 능히 새로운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를 함께 아름답게 지어져 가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학습, 세례, 입교 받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스스로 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 한 분 한 분마다의 사정이 있고 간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고백할 수 있게 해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해주세요. 이것을 믿으시고 힘을 내시고 믿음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삶, 직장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삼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아멘. 자, 데라와 그 가족들은 잘 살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가다가 중간에 하란에 머물렀다. 하란에 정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 가족들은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떠났는지 여기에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먼 훗날 우리 사도행전에서 스데반, 스데반 집사님 아시죠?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할 때 이 부분을 설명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아멘. 잘 보시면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그러니까 즉 갈대아 우르에 거할 때 그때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하란이 아니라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먼저 찾아가셨다는 거죠. 십이 장 일 절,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순서에 따라 보면 어, 아브라함이 이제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하란에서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십이 장 일 절의 이 말씀은 스데반의 설교에 따르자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죠. 자, 길을 가다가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란에서 멈췄습니다. 뭐 병이 났든지 뭐 반대에 부딪혔든지 하란에서 멈춰서 거기서 머물러서 정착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죽은 후에 다시 가나안으로 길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셨어요. 자, 먼저 고향과 친척을 떠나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익숙한 곳을 떠나라는 말입니다. 익숙한 곳을 떠나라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과거를 정리하라는 겁니다. 과거를 완전히 정리하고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새롭게 정착하며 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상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정, 여러분에게 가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익숙한 안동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갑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해외로 가요. 이민을 갑니다. 근데 거기는 한국 사람이 없어요. 그 나라 말을 배워야 돼요. 완전히 새로운 언어, 완전히 새로운 이 한국과 다른 문화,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민족들 사이에서 외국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고립된 삶이죠. 어떨까요? 뭐 여러분이야 그 정도는 뭐 별거 아니죠? 네. 저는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선교사님들의 삶을 생각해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사명을 받아서 간다고 하지만 그 새로운 나라에 가서 사는 게 쉬울까요? 말을 새로 배워야 돼요, 선교사님이. 그리고 낯선 이방, 우리는 한국 사람이지만 거기 가면 낯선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현지 사람들이 주목해서 봅니다. 늘 봐요. 늘 지켜보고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환경도 힘든데 외국인들에게 그 사람들은 호의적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캄보디아 어떤 선교사님의 이야기인데, 남편 선교사님이 한국에 잠깐 들어온 사이에 아내 선교사님들을 그 동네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가운데 세워놓고 막 욕하면서 린치를 가했어요. 시끄럽다고. 니네 나라 돌아가라고. 그러니까 돌아왔더니 남편 선교사님 돌아왔더니 막 선교사님 우울증 걸리고 공황장애 걸리고 막 힘든 거예요. 이런 현실입니다. 현실이. 그 자녀들은 어때? 얼마나 힘들까요? 우리는 한국인이지만 그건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인데 좀 여건이 되면 국제학교라도 다닐 수 있지만 대부분 현지 학교를 다닙니다. 우리 지금 베트남 선교사님도 베트남 현지 학교를 다녀요. 근데 애들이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베트남 사람들 속에서 한국인이 사는 겁니다. 언어도 뭐 언어야 이제 되지만 뭐 그 그게 또 사회주의 국가잖아요. 우리는 요즘에 학교에서 체벌하면 난리가 나지만 사회주의 국가에는 체벌이 있습니다. 그리고 큰애가 요셉이라는데 선생님은 거짓말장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사회주의 국가니까 그 나라가 잘 산다고 해야 돼요? 못 산다고 해야 돼요? 아주 잘 산다고, 굶는 사람도 없고 아주 행복하게 산다고 선생님이 얘기하니까 요셉이는 한국에 들어왔었거든요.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이 너무 잘 살고 베트남은 아니라는 걸 알아요. 네. 물론 잘 사는 사람도 있지만 나라가 그런 어떤 빈부격차가 있지 않습니까? 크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다 행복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괴리감이 있는 거예요. 힘들고 또 둘째는 또 선생님이 때리고 무섭게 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적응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 거예요. 얼마나 낯설고 힘들겠습니까? 뭐 여행 가서 잠깐 보는 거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선교사님들의 삶은 그렇게 이방인들 가운데 뚝 떨어져서 고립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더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한편 또 고향과 친척을 떠나는 것, 완전히 과거를 단절하고 새로운 곳으로 가라는 것인데, 두 번째 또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단순히 장소를 떠나라는 게 아니라 이건 유산까지도 포기하라는 겁니다. 물질적인 것들에 독립을 하라는 거예요. 낯선 곳에 가는데 유산까지 포기하라. 아무것도 없이 없는 상태에서 살아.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 모든 기득권, 가지고 있었던 모든 삶의 기반을 다 포기하라는 것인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따라오라는 거죠. 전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 부모님께서 이제는 뭐 재산이 많지도 않으시지만 모든 것들을 너한테 안 주겠다, 자녀들에게 주지 않으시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쓰겠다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섭섭하더라고요. 조금이라도 좀 주시지. <laughs> 네, 섭섭해요. 근데 부모님의 것을 부모님 마음대로 하고 뭐 은혜 받으신 대로 하겠다는데 그걸 뭐 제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받을 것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길은 이런 모든 것, 우리의 배경, 과거, 기반, 뭐 유산 다 포기하고서라도 떠나야 되는 길이 믿음의 길이에요. 뭐 이리저리 인간적으로 재보고 뭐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그러지 말고 일단 하나님만 믿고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는 것은 단순히 장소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의지하고 있었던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냥 믿음으로 길을 떠나라는 거예요. 이건 정말 어려운 선택이죠. 그러나 뒤에 살펴보겠지만 거기에는 그 모든 것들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예비해 주셨기 때문에 떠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두 가지만 좀 생각해 보도록 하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먼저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갈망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그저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고 있었던, 아버지 하는 일을 도와주고 있었던 그냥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전혀 세상에 어떤 힘이 있거나 능력이 있거나 권력이 있는 세상에 주목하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 또 그 가족들도 다 우상을 섬겼던 사람들이에요. 그 시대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일상적이지 않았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몰랐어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왜요? 왜요? 모릅니다. 몰라요. 저도 모르니까 물어보지 마세요. 무슨 목사가 설교, 설교하면서 모른다고 하는 목사가 있네 이러시겠지만 몰라요. 진짜 몰라요. 제가 왜 여기 서 있고 여러분이 그 자리에 앉아 있는지 몰라요. 저도 몰라요. 여러분도 몰라요. 이게 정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이유는 아브라함에게 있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무 이유가 없어요. 그가 하나님을 갈망한 것도 아니고 찾은 것도 아니고 착해서도 아니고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 야곱은 사랑하시고 그냥 하나님이 에서는 미워하신 거예요. 아무 이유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뭐 잘한 거 없어요. 잘난 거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기다 앉혀다 놓은 겁니다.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어떤 이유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이상하죠? 하나님은 당시에 아주 뛰어난 사람, 아주 유명한 사람, 아주 유능한 사람을 찾아가지 않으셨고 지극히 평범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평범한 사람에게 놀라운 약속을 해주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평범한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어? 떠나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겠다. 얼마나 당황하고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여러분, 만약에 반대로 아주 뛰어나고 아주 막 권력을 가지고 있고 아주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그런 약속을 하셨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뭔가 큰 민족을 이루면 누가 한 거예요? 지가 한 거죠. 자기가 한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거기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주 평범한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무 능력이 없지만, 평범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 하심으로 그 평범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연약하고 내가 평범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는 평범하지만, 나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여러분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은 확실한 것을 보고 따라가는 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믿음의 길은 결과를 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을 다 보여주지 않으십니다. 자, 아브라함에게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버리고 떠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디로 가라고 하는지를 말씀해주지 않으셨어요. 예를 들면 가라! 어디로요? 대구로 가라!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라도 말씀하시면 그래도 안 가본 곳이라고 하더라도 대구가 어떤 곳인지를 좀 알아보고 조사해보고 물어보고 정서를 보고 준비하면서 마음을 먹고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갈 곳도 정해주지 않고 무조건 떠나라, 일단 떠나라, 내가 너에게 지시해 줄 테니까 일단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여러분, 안동에는 정말 안개가 많아요. 그렇죠? 아침에 되면 막 안개가 자고, 이제 교회 옆에 특별히 이 강변에는 더 그래요. 그래서 새벽 예배 끝나고 나와 보면은 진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자욱합니다.
믿음의 길도 그렇습니다. 안개가 자욱해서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하고 정말 아 내가 가겠다라고 했을 때 화창한 날, 넓은 길, 뻥 뚫려 있는 길을 다 보면서 걸어가면 좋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길은 안개가 자욱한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걸어가는 게 믿음의 길입니다. 그렇게 한 걸음씩 걸어가다 보면 해가 뜨고 안개가 싹 걷히는 것처럼 처음에는 보이지 않았던 길이 조금씩 열리고 아주 조금씩 보이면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죠. 이게 믿음의 길입니다. 여러분, 저도 처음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뭘 보고 걸어왔겠습니까? 우리 부목사님들도 목사님들도 처음에 목회자의 길을 걸어왔을 때 뭘 보고 걸었을까요? 제가 분당에서 사역을 하다가 또 서울 노량진에서 사역을 하다가 또 전주로 가서 사역을 하다가 이렇게 안동에 와서 담임 목사가 될 줄을 알고 왔겠습니까? 우리 목사님들이 인천에 계시다가 대구에 계시다가 이 안동으로 올 줄 알고 왔겠습니까? 하나도 안 보여요. 아니, 조금도 안 보입니다. 보이질 않아요. 그래도 하나도 안 보이지만 믿음으로 걸어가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해서 보이는 길만큼 조금씩 조금씩 다 안 보여요. 그래서 조금씩 보일 때 걸어가고 조금씩 보일 때 걸어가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그냥 말씀만으로 믿고 따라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 보여주시고 미래를 다 보여주시고 따라오라고 하면 그게 믿음입니까? 그건 믿음 아니잖아요. 제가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신학을 시작하고 목회를 하면서 왜 하나님은 보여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안 보여주시고 알려달라고 그렇게 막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안 알려주시는 것일까라고 고민을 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다 보여주셨다면 안 가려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 하려고 하니까 안 보여주신 것이 아닐까라는 잠정적인 결론을 제가 내렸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들어주십시오. 제가 뭐 안동에 온 게 뭐 기분 나쁘다, 뭐 싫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저는 제 배경은 그래요. 서울에서 나고 자랐고 이십 대까지 청년부 신앙생활을 하다가 좀 늦은 나이, 많이 늦진 않지만 조금 늦은 나이 이십 대 후반에 신학을 시작했어요. 삼십 대, 사십 대도 사역을 하면서 다 서울에 있었죠. 서울 경기에 있었죠. 만약 그때 처음 신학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너는 이천십구 년에 안동에 가서 담임 목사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다 알려주셨다면, 그리고 네가 몇 년 동안 거기서 사역을 하다가 어떻게 은퇴하겠다 다 알려주셨다면 제가 기쁘게 이 길을 갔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이런 경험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이게 그렇잖아요. 안동이 어딘지 잘 몰라요. 뭐 지역은 물론 알고 있지만 모르지만 제가 살던 곳은 서울이고 가족들과 떨어져야 되잖아요. 형제들과 형제와 떨어져야 되고 또 친한 친구들, 아는 사람들 다 수도권에 서울에, 서울 경기에 있고요. 서울에 있을 때는 사역을 할 때는 뭐 좀 무슨 일만 있어도 부모님 댁, 양가 부모님 댁을 다 갈 수 있었어요. 그냥 쉽게. 지금 명절이 돼도 쉽지 않아요. 자, 그런 곳입니다. 또 전혀 연고도 없어요. 연고도 없고 어떤 상황인지도 몰라요. 네. 안동의 문어가 유명한지도 몰랐고, 네. 고등어는 그냥 고등어 먹었지 안동 강고등어 잘 몰랐고, 사실 그런 모르는 지역으로 간다는 것에 대해서 편안하게 생각하면서 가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도. 그러나 안개가 자욱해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그 길을 가면서 조금 안개가 걷힐 때까지 기다렸다가 걸어가고, 또 안 보이면 기다렸다가 기도하면서 또 기다렸다가 또 벌어지면 보이면 걸어가고 걷고, 이렇게 때마다 길을 보여주셨고 그날 그날 살아갈 은혜를 주셨고 그 과정에서 저를 다듬어 주시고 연단해 주시니까 여기까지 감사함으로 오고 또 은혜가 충만해서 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저기 산꼭대기 올라가셔서 나무 붙잡고 내가 이 뿌리를 뽑아야겠다, 하나님 내 길을 보여주실 때까지 저는 안 내려갑니다, 이런 기도하지 마십시오. 못 내려오세요. 저도 그런 기도 많이 했는데 저는 포기하고 내려왔거든요. <laughs> 안 돼요. 이런 헛된 기도하지 마십시오. 안 보여주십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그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 매일매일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만으로 따라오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한 발을 한 걸음을 내디드시면 우리 앞길이 다 보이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때마다 은혜를 주시고 때마다 말씀 주시고 때마다 인도해 주셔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요, 목적 없이 사는 겁니다. 목적 없이 사는 것. 우리 인생의 목적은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잘 듣죠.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도 믿음의 여행을 떠나지 못하는 게 우리 한계예요. 문제죠. 그래서 목적을 잃고 내 목적은 여기가 아닌데 그냥 그 자리에 안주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중에는 아직도 한 번도 믿음의 길을, 믿음의 결단을 해서 그 믿음의 길을 내딛지 못한 분들도 계십니다.
교회는 오시지만 말씀을 듣고도 그냥 아무런 변화 없이 떠나라는 말씀에 떠나지 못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말씀을 듣고 믿음의 여정을 출발하는 겁니다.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려면 내 의지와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과거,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 이 모든 과거를 단절해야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내 옛사람이 죽고 부서지고 깨지고 깨지고 또 깨져서 가루가 되어야, 그래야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극히 평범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믿음의 길을 떠나라고 하셨어요. 다 모든 것들을 버리고 다 뒤로하고 믿음의 길을 떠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더 큰 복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옛날 성경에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부어주겠다 이 말이 아니에요. 네가 복 자체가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네가 복이다. 그 길을 떠나면 네가 복이야. 네가 복이기 때문에 너 때문에 다 복을 받게 된다. 축복의 통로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따라 믿음의 길을 내딛기만 하면 다른 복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체가 이미 복이 되고 여러분이 복의 근원이 되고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른 복 구할 거 없어요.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게 여러분이 복이니까요. 뭘, 뭘 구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의 여정을 출발하기만 하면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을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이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